B A F는 밀껍질을 발효한 발효 조성물입니다. B는 bran, 씨앗의 껍질입니다. A는 arabinoxylan, 밀껍질에 풍부한 식이섬유입니다. F는 fermentation, 발효를 뜻합니다. B A F의 주성분은 밀껍질입니다. 밀껍질에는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소화되지 않는 탄수화물, 즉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밀껍질인 밀기울에는 쌀껍질인 미강에 비교하여 식이섬유가 일 점 육 배 이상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백색 공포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B A F는 풍부한 식이섬유 공급원입니다. 밀껍질에는 식이섬유 중에서 아라비노자일란이 이십일 점 구 퍼센트로 미강에 비교해서 무려 이 점 오 배 이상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라비노자일란은 복합 다당체로서 발효 과정을 통하여 아라비노스와 자일로스로 분리되고, 그중 아라비노스는 설탕을 대사시키는 효소인 슈크라제를 억제하여 당의 흡수를 통제하고 설탕을 대장까지 이동시켜 장내 미생물의 먹인 프리바이오틱스로 이용되도록 도와줍니다. B A F는 미생물에 의하여 발효된 효소 제품입니다. 발효실은 원적외선의 방사율이 각각 구십이 점 오 퍼센트와 구십이 점 일 퍼센트의 참숯볼과 황토 타일이 설치되어 있는 특화된 발효실입니다. 흔히 현미를 먹을 때 오십 회 이상 꼭꼭 씹어서 먹으라고 합니다. 씹는 동안 입에서 만들어진 효소가 단단한 현미의 껍질을 더 작은 단위로 분해해서 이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B A F는 소화 대사 효소인 아밀라제와 프로테아제를 공급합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삼십삼 년 발효 전문기업인 주식회사 두루원이 만든 밀껍질 발효 조성물 B A F는 특화된 발효실인 참숯 황토 원적외선 발효실에서 흰쌀밥과 흰빵에 의해서 무너진 영양 균형을 바로잡기 위하여 정성껏 만들었습니다.